시간은 흘러가지만 우아함은 지켜야 한다. 안녕하세요. 연애박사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릅니다. 그 흐름 속에서 나이 들어가는 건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우아해지고 아름다워지죠. 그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많은 이들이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외적인 부분만 신경 쓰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나옵니다. 나이가 들면서 더욱 우아하고 품위 있는 중년 여성이 되고 싶다면 단순히 젊어 보이기 위한 겉모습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내면의 성숙과 태도를 다듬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우아하고 멋진 여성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이 하지 말아야 할 10가지 행동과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아름다운 노년을 위한 첫걸음, 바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알고 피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진정한 우아함과 아름다움을 찾는 여정에 함께 해볼까요? 1. 반말과 욕설은 우아함을 해치는 지름길. 성숙한 여성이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말은 그 사람의 성품과 인격을 보여주는 거울이기 때문이죠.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생기는 권위로 인해 종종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 반말을 하거나 욕설을 섞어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오히려 자신의 품위를 낮추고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성격이 강하고 적극적인 여성일수록 이러한 습관이 자신도 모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예시. 만약 당신이 친구 모임에서 다 같이 대화를 나누는 중에 상대방의 의견에 무의식적으로 반말로 답하거나 강한 어조로 상대방을 몰아세운다면 어떨까요? 물론 친한 사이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러한 태도가 익숙해지면 점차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아한 중년 여성이 되고 싶다면 항상 공손하고 부드러운 언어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이미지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2. 분노와 갑질을 피하라. 나이가 들면서 자신도 모르게 권위를 내세우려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참을 수 있었던 일에 분노하거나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상대방을 지배하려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은 일시적으로는 상대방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피곤함과 불쾌감을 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불안과 분노를 드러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시. 식당에서 주문한 음식이 잘못 나왔다고 하더라도 점원에게 화를 내거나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우아한 여성이라면 이건 제가 주문한 것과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다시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부드러운 태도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는 오히려 본인의 품격을 높이고 더 나아가 상대방에게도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3. 험담과 자랑은 그만. 험담과 자랑은 겉보기에는 대화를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듣는 사람에게 피로감을 주고 자신에 대한 인상을 망치는 행동입니다. 험담은 자신의 불안과 질투를 드러내는 것이고 자랑은 자신의 내면의 빈약함을 메우려는 행동에 불과합니다. 우아한 중년 여성이라면 자신의 자랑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장점을 칭찬하고 다른 이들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일 줄 알아야 합니다. 예시. 만약 당신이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한다면 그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돌아오는 건 묘한 공허감일 뿐입니다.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험담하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반면에 모임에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그들의 장점을 칭찬하는 여성은 어디서나 환영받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4. 야한 옷차림은 피하라. 중년이 되어도 멋진 옷을 입고 싶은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우아함과 섹시함은 다른 의미입니다. 나이 들면서 섹시한 옷을 입는 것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과도하게 야한 옷차림은 오히려 자신의 품위를 떨어뜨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우아함은 자신만의 매력을 고급스럽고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시. 만약 당신이 중요한 자리에서 지나치게 짧은 치마나 과하게 노출된 옷을 입고 간다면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당신의 옷차림에만 신경을 쓸 것이고 당신의 내면의 매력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우아한 중년 여성이라면 자신의 체형과 분위기에 맞는 깔끔하고 세련된 옷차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품위 있고 세련된 옷은 당신을 더욱 우아하고 멋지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5. 시간 약속은 반드시 지켜라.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 부족을 보여주는 것이며 자신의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서 사회생활이나 가족과의 일등으로 바쁘게 지낼 수 있지만 중요한 약속이나 모임의 시간은 꼭 지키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시. 만약 친구들과 만나기로 한 시간을 계속 어기거나 약속을 변경한다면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믿고 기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항상 약속 시간을 지키고 만약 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미리 상대방에게 연락하여 양해를 구하는 자세를 가지세요. 이는 당신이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6. 싸움과 과음은 우아함의 적. 싸움은 어떤 상황에서도 품위를 지키기 어렵게 만듭니다.
특히 술자리에서의 과음은 자신을 제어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이로 인해 다툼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술은 분위기를 즐기는 정도로만 마시고 말과 행동을 항상 조심하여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예시. 만약 술자리에서 기분이 좋아진다고 해서 과도하게 술을 마시거나 감정적으로 화를 내는 모습을 보인다면 다음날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우아한 중년 여성이라면 술을 즐기더라도 적당한 선에서 마시고 감정이 격해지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품위를 유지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우아함의 핵심입니다. 7. 욕심과 조급함을 버리라. 우아한 중년 여성이라면 자신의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어떤 것에 가치를 두어야 하는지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지나친 욕심과 조급함은 오히려 자신의 내면의 불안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생의 경험을 통해 얻은 성숙함과 여유로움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 주변에서 자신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을 보고 조급함을 느끼고 부러워하는 마음에 무리한 행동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자신을 더 불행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우아한 중년 여성이라면 다른 사람의 삶을 부러워하지 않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행복을 찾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8. 미움과 질투는 자신을 갉아먹는 독. 미움과 질투는 나이가 들수록 더 복잡하게 다가옵니다. 상대방에 대한 미움은 결국 자신에게 해가 되고 질투는 불필요한 감정을 낳게 됩니다. 성숙한 여성이라면 다른 사람을 미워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 동료나 친구가 당신보다 더 성공한 모습을 보인다고 해서 그것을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오히려 자신이 고통받게 됩니다. 상대방의 성공을 축하해주고 그 사람을 본보기로 삼아 자신의 삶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움과 질투를 버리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진정한 우아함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9. 비교와 거짓말은 하지 말 것. 비교는 자신에게 독이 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과의 관계를 해치는 행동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거짓말 또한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잃게 하고 자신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행동입니다. 예시. 만약 당신이 누군가와 자신을 계속 비교하며 열등감을 느낀다면 그 마음은 결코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속도와 방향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음을 인지하고 비교하는 대신 자신의 삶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솔하게 말하는 것은 당신의 신뢰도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10. 외면과 비굴함을 버리라. 마지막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외면하지 않고 당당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굴하게 상대방에게 아부하거나 자신의 존엄을 잃는 행동은 오히려 우아함과 거리가 멀어집니다. 내면의 자신감과 당당함은 외적인 아름다움을 넘어선 진정한 우아함을 만들어줍니다. 예시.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가치를 잃지 않고 상대방에게 비굴하게 굴지 않는 것은 중요한 덕목입니다. 누군가에게 굽실거리거나 자신의 자존심을 포기하는 것은 오히려 자신의 이미지를 나쁘게 만들 뿐입니다. 우아한 중년 여성이라면 자신을 믿고 항상 당당한 태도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중년 여성이 하지 말아야 할 행동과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내면의 성숙과 우아함을 갖춘 사람만이 시간이 흘러도 진정한 아름다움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나 자주 보이는 곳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붙여놓고 스스로를 계속해서 일깨우며 더욱 멋진 중년을 준비해 보세요. 이제 당신도 시간이 지나도 우아함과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 성숙한 여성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샤워 후에는 상쾌한 샤워, 코롱을 뿌리고 은은한 향수로 매력을 더해보세요. 다우니로 깔끔하게 세탁한 옷과 손톱, 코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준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매력적인 만남을 향해 당당하게 출동해보세요. 여러분의 중년 연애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댓글로 시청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실 거예요. 혹시 댓글을 안 남기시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 글의 내용을 토대로 사람들의 흥미를 유발하는 썸네일 제목과 영상의 제목을 각각 5개씩 알려줘. 키워드도 5개씩 말해줘.